아이비테크는 이천이십일 년 일 인 기업으로 창업하여 현재는 종업원 일곱 명의 벤처기업으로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로봇 전문기업으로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사업 초기부터 다양한 서빙 로봇, 안내 로봇 등을 판매해왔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아이비테크가 독자적으로 로봇 관련 컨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아이비테크는 생활의 다양한 부분에서 로봇이 활용될 수 있도록 인간 로봇 상호작용에 대해 끊임없이 연구화하며 서비스화하고 있습니다. 소개드릴 제품은 아이비테크의 교육용 에이아이 스마트 로봇 태미입니다. 태미는 기존의 로봇과는 달리 사용자와 적극적으로 상호작용하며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될 수 있는 똑똑한 로봇입니다. 태미는 다양한 센서를 활용하여 최고 수준의 인간 로봇 상호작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태미의 정수리에 있는 상호작용 버튼을 누르시면 추종 모드가 활성화되며 태미는 앞에 인식한 사용자를 따라오고 얼굴 높이에 맞춰 디스플레이의 각도를 조절하며 태미가 사용자와 교감하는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추종 모드를 활용하여 사용자는 무척 쉽게 매핑 및 사용 위치 변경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태미는 자체 음성 에이아이 헤이태미를 활용하여 수요처별 맞춤 음성 에이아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큐 앤 에이 기능을 활용하여 태미는 일괄적인 답변을 하는 것이 아닌 각 수요처별 사용자가 사용할 시나리오 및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준비하여 음성 상호작용으로 로봇을 활용할 수 있게 합니다. 헤이태미, 여기가 어디야?
여기는 경기도 남양주시 별내동 동광비즈타워 아이비테크 사무실입니다.
또한 에스케이티의 아리아, 아마존의 알렉사 등을 활용하여 백과사전, 어학사전 등의 검색 및 영어 대화 연습을 해볼 수 있습니다. 동적 모드는 기존의 로봇처럼 사용자가 로봇을 사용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닌 사용 의사가 있는 사람을 태미가 판단하여 사용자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 상호작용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태미 센터를 통해 사람이 어느 정도 거리에서 접근하여 몇 초간 눈을 마주쳐야 사용 의지가 있는지, 사람을 인식하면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시퀀스를 통해 설정할 수 있습니다. 수요처는 특별한 행사가 있을 경우 멘트를 설정하여 사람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하며 평상시에도 사람에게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지 커스터마이징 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태미의 소프트웨어 이 차 버전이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Active Assistant라는 능동 보조 기능인데, 이 기능은 로봇이 학생을 찾아다니며 문제를 내는 선생님의 역할을 능동적으로 보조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또한 카메라 센서를 활용한 가위바위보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등 학생들이 즐길 수 있는 컨텐츠도 추가되었습니다. 교육 분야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로봇이 활용될 수 있도록 소프트웨어를 만들어 병원, 도서관, 리테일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는 태미가 되도록 할 것입니다.